이런 멘트는 절대 하지 않을 거다. 제가 봤을 때 이거는 거의 다 같이 촛불 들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진수입니다. 네, 오늘도 시장이 기분 좋게 상승 마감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일단 여러분들 축하드리고요. 박수 한번씩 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무야호.
자, 현재 이제 시장 오늘 거래소 시장 0.7% 상승. 예, 이제 중요한 거는 중요 저항 라인이었던 이제 21선을 돌파를 하면서 마감이 됐다라는 부분이고요. 코스닥 시장도 오늘 1.48% 급등세가 나오면서 이제 21선을 딱 돌파를 한 상태에서 이제 깔끔하게 고점에서 마감이 된 부분이었습니다. 이제 보면은 뭐 이제 지난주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즉 수요일까지 이제 주가가 계속 빠진 거죠. 이게 이제 계속 떨어지니까 예, 여러분들 이제 상당히 많이 힘들어하신 모습을 이제 같이 지켜봤었는데요. 그때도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 시장은 지금 현재 좀 과민하게 반응하고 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제 긴축에 대한 어떤 우려감인데, 예, 실질적으로 긴축을 너무 빨리 시작을 해버리면 이제까지 뿌려놨던 부양책이 물거품이 되기 때문에 예, 한 템포를 늦출 가능성이 있다. 오히려 경기가 살아난 다음에 긴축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긴축 나서기엔 좀 이른 시점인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좀 안심도 좀 시켜드렸었지만, 그것보다 이제 제가 그런 말을 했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주식은 돈을 잃었을 때 그만하는 게 아니라 돈을 벌었을 때 그만하는 거다. 예, 그러니까 좀 참고 인내하고 견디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주 후반부터 지난주 후반부터 시작해서 이번 주까지 일단 긍정적인 흐름으로 진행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다행이다, 그리고 기분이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업로드를 좀 시켜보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이슈가 하나 남아있죠. 뭐 지난주부터 여러분들께 계속 주지를 시켜드렸던 부분인데요. 바로 FOMC. 그러니까 FOMC에서 연준에서 어떤 멘트를 해주느냐, 그리고 어떤 액션을 또 추가적으로 해주느냐, 그거에 따라서 이제 또 완전히 방향성이 또 갈리게 생겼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시장이 연준 FOMC 때 연준이 이제 무슨 발언을 할 거잖아요. 예. 이 발언에 시장이 화답을 한다, 긍정적으로 봐준다라고 하면은 일단 전고점까지는 간다라고 봐야죠. 예. 다시 주가가 치고 올라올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하지만 그 반대의 경우라면 시장에서 또다시 연준의 스탠스에 또다시 실망을 하는 결과가 나온다. 이러면 주가가 다시 급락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최근에 나타났던 이 상승이 이게 기술적 반등에 그칠 거냐, 아니면 추세적으로 상승할 거냐, 이 갈림길은 결국엔 오늘부터 있을 FOMC의 결과에 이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된다. 그래서 결과에 주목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는 거죠. 방향성을 결정지을 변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시장에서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기대감이 더 많아요. 그래서 오늘 장도 미리 올랐던 거거든요. FOMC에서 뭔가 시장이 원하는 말을 해줄 것이다 라는 이제 기대감이 좀 이제 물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야 되나? 슬며시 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 상황 때문에 오늘 우리 시장도 급등에 성공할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고, 지금 현재 이제 상해 종합지수도 아직까지 끝나진 않았는데 상승폭이 조금 이제 확대되고 있습니다. 0.78%까지 확대되고 있고요. 10년물 국채금리도 지금 1.6%대에서 오늘 좀 깨지는 모습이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1.6에서 왔다 갔다 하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이제 관망세다라고, 금리도 관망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어느 정도는 결과가 나와야지만 이 금리의 향방도 이제 결정이 되겠죠. 자, 그래서 FOMC에서 나오는 이야기들 좀 보게 되면, 그러니까 시장에서 이제 나오는 이야기죠. FOMC 때 연준이 이렇게 얘기해 줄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보면, 연준이 긴축 우려를 통제할 것으로 보인다. 금리 급등 가능성이 낮다. 그러니까 이제 안정이 찾을 것이다. 이번 FOMC 이후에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물가 전망을 유지하는 방식으로 금리 급등 속도를 조절할 것으로 보인다. 근데 Operation Twist나 뭐 국채 추가 매입이나 이런, 그러니까 실질적인 액션은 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이제 내용입니다. 보면 FOMC가 이 Operation Twist는 직접적인 금리 억제 정책이 나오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지만 사실 내년 물가 전망은 상향하지 않고 유지하는 등 우회적인 방법으로 긴축 우려를 완화해서 금리 상승 속도를 낮출 것으로 내다보는 분위기가 형성돼 있다라는 거죠. 시장에서 그동안 연준에서 긴축 정책을 펴지 않을까라는 우려감이 결국엔 금리를 오르게 만드는 요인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 호황의 반작용이 아닌 잘못된 추측과 오해로 인해서 금리가 오르는 것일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불필요한 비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연준은 이 오해만큼은 바로잡을 것이고 이번 FOMC에서 그래서 이를 통해서 금리 상승 속도를 완화할 것이다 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다는 부분이고요. 이번 주 FOMC에서 테이퍼링 신호가 나올 수도 있다 라는 예견도 있습니다. 보게 되면 금융 완화 축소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증거가 명시될 가능성이 있다. 한 시장 전문가가 주장했다고 하는데, 도시마 이스오 도시마 앤 어소시에이츠 대표인데 니혼게이자 신문에서 이달 발표되는 점도표에 중대한 변화가 발생할 수 있다. 결론부터 말하면 2023년까지 제로금리 지속이라는 기존의 전망을 바꾸는 참가자들이 늘어날 것으로 생각된다 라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만약에 이 사람, 일본 사람이죠. 이 사람이 말대로 만약에 이번 FOMC의 스탠스가 그런 기조라면 이 얘기는 결국 그거잖아요. 경기 회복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 금리도 올라가고 있다. 인플레이션이 발생이 우려된다. 그러니 이제 테이퍼링, 즉 긴축으로 가는 시계추가 좀 빨라질 것이다. 우리가 이제 기존에 얘기했던 2023년보다 빠를 거다라고 이야기할 것 같다라는 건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거의 가능성이 제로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문제가 발생되는 게 뭐냐면요. 일단은 주가가 바로 반응을 해요. 다우존스, 나스닥 뭐 할 거 없이 최소 3% 이상 급락이 나타날 겁니다. 만약에 이게 현실화 된다면 3% 이상이 뭐예요? 하루에 5%까지 빠질 수도 있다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You what?
그러니까 완전히 경기의 흐름을 지금까지 어떻게든 버텨왔다가 이런 말 한마디로 결국에는 그동안 시장에 뿌려놓은 자금들 있잖아요. 이게 이제 완전히 물거품이 될 수가 있는데, 사실 이렇게 섣불리 이런 멘트는 절대 하지 않을 거다. 제가 미리 이제 예측을 하자면 이럴 가능성이 가장 커 보여요. 그러니까 뭔가 액션을 취하지 않아도 시장을 안심을 시켜주는 멘트는 어떻게든 할 거다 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근데 이 사람처럼 지금 벌써 테이퍼링 신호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은 거의 제로라고 보여지고요. 이 사람은 일단은 일본 사람이기 때문에 신뢰가 안 가. 일본 사람들은 어쨌든 신뢰가 안 갑니다. 주식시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분야에서건 일본 사람이 얘기하는 건 신뢰가 안 가지만 주식시장에서도 마찬가지다. 그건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가볍게 패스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시황 이야기 말고 이제 또 새로운 이야기 하나 또 해볼 텐데요. 우리 또 삼성전자 주주총회가 내일입니다. 예, 이제 수요일날 17일 오전 9시부터 이제 주주총회가 일어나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주주총회 과연 어디서 할 거야? 자, 주식 투자 인구가 50%가 폭증했다고 합니다. 이전에 우리가 팬데믹 이전에는 주식 투자 인구가 500만 명이 안 됐었거든요. 한 400만 명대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주식 투자 인구 400만 명대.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 중에 10명 중에 1명 정도가 주식을 한다. 예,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뭐 아빠도 엄마도 딸도 미래 재테크에 한다 이렇게 하는데, 보니까 숫자가 900만 명이 넘었어요. 예, 919만 명. 1000만 명을 눈앞에 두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 증시가 개인 투자자 1000만 시대를 열었다. 1000만 명이면은 대한민국 국민 5명 중에 1명 꼴로 주식을 한다는 이야기인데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성인 기준으로 따졌을 때는 한 3명 중에 1명 정도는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가 이제 20대 이상 성인 기준으로 따지면 와, 한 3명 중에 1명 정도는 주식을 하는 수준까지 왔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 주주의 숫자도 확실히 많아졌겠죠. 삼성전자 주주가 3.8배로 폭증했다고 합니다. 진정한 국민주로 등극을 했는데 삼성전자가 주주 숫자가 295만 명이라고 합니다. 300만 명이거든요. 그러면 내일 주주총회에서 이 삼성전자 어디서 모일 거야? 제 이제 뇌피셜로 따지면은 어쨌든 어떤 건물에서는 모일 수가 없잖아요. 광장 같은 데서 모여야 되는데 우리 이제 촛불 집회가 간혹 이제 나타나는, 삼성전자 주주총회는 광화문 광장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광화문 광장에 어차피 295만 명 모인 김에, 뭐 295만 명이 다 모이진 않아도 3명 중에 1명만 간다고 하더라도 100만 명 아닙니까? 100만 명이 모인 자리에서 다 같이 촛불 들고 이재용 석방하라 라고 하면, 그게 이제 되게 영향력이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쓸데없는 상상을 좀 해보게 된다. 그러니까 그만큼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요, 그만큼 주식 투자하는 사람이 많아졌고, 뭐 어쨌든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 삼성전자를 제일 먼저 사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야, 삼성전자의 주주수가 300만 명이다 라는 부분, 정말 깜짝 놀랐고요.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잘 가야 대한민국 국민들이 부자가 된다. 이게 배가 좀 분다, 이렇게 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인데, 지금 현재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는 주가가 좀 이제 쉬어가고 있는 국면이긴 하지만, 뭐 올해 안에 뭐 아주 그냥 러프하게 봐도 올해 안에 10만 원은 돌파하는 모습을 여러분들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고요. 삼성전자 주주분들 모두도 이제 기운 내고 힘내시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바이든이 지금 현재 1조 9조 부양안에 이어서 또다시 대규모 인프라 법안을 추진한다는 소식입니다. 근데 이제 자금이 문제죠. 돈을 어디서 끌어올 거냐라는 게 문제인데, 그래서 이제 세금으로 충당한다. 그러니까 세금을 올리는 방식도 만지작거리고 있다라는 소식인데요. 뭐 이거는 이제 미국 국민들한테는 좀 안 좋은 소식이긴 하지만, 만약에 이게 이 인프라 투자까지도 실시를 한다고 하면 이건 주식시장엔 긍정적이다. 그러니까 유동성이 더 풀리는 거기 때문에 시장에. 그래서 어쨌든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돈이에요, 돈. 결국에는 재원 마련을 어떻게 할 것이냐의 문제인데요. 보면, 자, 미국 지금 현재 부채가 1년 동안 4조 5천억 달러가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따지면 이제 5천조, 5천조가 증가했다라는 거고요. 지금 현재 3월 1일 기준으로 지금 부채가 21조 9천억 달러까지 불어났다고 합니다. 이거는 미국 전체 GDP 규모와 맞먹는 규모로, 세계 2차 대전 이후 가장 큰 규모고요. 지금 현재 이제 부채가 결국에 GDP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112%, 그 정도 선까지 이제 넘어설 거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너무 큰 재정 지출이 부담이 된다라는 내용인데요. 어쨌든 바이든이 이미 예고를 했어요. 그러니까 1조 9조 달러 이후에는 뭐 3조 달러 규모의 대규모 인프라 투자를 진행하겠다라고 이미 이야기를 해놓은 상태인데, 이거는 사실 좀 더 논쟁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당장에 나올 수는 없죠. 당장에 나올 수는 없고요. 1조 9조 달러 어느 정도 하고 나서 한두 달 후에 아마 이게 이제 시행이 돼도 시행이 될 것 같은데, 이제 문제는 이런 법안 이야기들이 나올 때마다, 이게 FOMC가 가장 중요하긴 하지만 그 이후에 이슈가 될 건 또 다시 이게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동안은 시장엔 어쨌든 뭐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오늘 제일 중요한 거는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지을 수 있을 만한 FOMC의 회의 결과가 이제 오늘 내일 주목해서 좀 보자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다시 이제 새로운 이야기가 나오면 업로드 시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